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전도 여행을 이렇게 가면서 1차 전도 여행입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그 지역이 지금은 이제 터키 지역이죠. 거기서 이제 가면서 회당마다 이렇게 주로 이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했습니다. 왜냐하면 회당이라는 곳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회당을 이용해서 주로 설교를 하는데, 오늘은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설교한 그 내용 가운데 세례 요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설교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의 그 삶과 믿음이 무엇인지 보고, 또 우리 또한 그 세례 요한같이 그러한 큰 믿음의 삶과 믿음으로 또 결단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레드 카펫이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이제 그 세례 요한은 초림하신 예수님의 레드 카펫이 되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재림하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거든요.
아멘.
그런 레드 카펫과 같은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런 사명을 잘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드 카펫 하면은 뭐 이제 외국의 대통령이나 이런 국빈들이 가면은 공항에서 이렇게 깔아주죠. 근데 요즘은 이제 그거보다 더 많이 보는 게 이제 연예인들, 시상식 할 때 연말에 특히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레드카펫을 이렇게 걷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이 앞서죠. 그래서 이렇게 미리 그 길을 예비하신 레드 카펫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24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 신약 성경에 헬라어로 쓰여졌죠. 거기에 원문을 보면 요한이 예수님의 얼굴 앞에서 먼저 사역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얼굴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성경에는 없는데 헬라 원어에는 나와 있으니까 예수님의 얼굴 앞에서 먼저 사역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얼굴이 드러나기 전에 세례 요한의 얼굴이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례 요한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요, 예수님 모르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직접 볼 수가 없죠. 예수님의 얼굴을. 그러니까 누구의 얼굴을 보고 예수님을 믿냐면요, 예수 믿는 사람 얼굴 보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창이 되는 거예요. 윈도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투명한 유리가 되어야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잘 보게 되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근데 우리가 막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서 살지 않게 되면 불투명한 유리가 되는 거예요. 뿌연 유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를 아무리 봐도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도 없고 공의로움을 볼 수도 없고요. 겸손을 볼 수도 없고 온유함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성화된 삶을 살아가고 사랑을 실천하고 희생하고 양보하고 또 의로울 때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예수 믿는 사람은 뭐 좀 다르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되는 거죠. 제가 철학과 학부 다닐 때 저랑 가장 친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예수를 안 믿어요. 특히 이제 기독교인에 대해서 되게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좀 혐오까지. 근데 어떻게 저랑 친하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랑 가장 가까웠어요. 그래서 기도 제목이었어요. 이 친구가 나랑 가장 친한데 하나님 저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 구주로 영접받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제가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친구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 철학 공부하는 사람은 되게 비판적입니다. 뭐든지 좀 삐딱하고 이 친구는 더 심해요. 아주 삐딱하게, 아주 그냥 <laughs> 너무너무 삐딱하게. 그리고 이제 니체라는 철학자를 제일 좋아했어요. 그 니체라는 철학자 때문에 이 친구가 철학과를 선택해서 원래 학교도 안 다니고 그 바둑 기사 하다가 자기는 아, 이쪽은 재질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검정고시 다 봐가지고 뭐 연세대학교 들어올 정도니까 머리가 좋은 친구죠. 혼자서 독학해가지고. 근데 이제 삐딱한 거예요. 그래서 저랑 이제 제가 이제 전도하려고 좀 얘기를 하다 보면 굉장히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다른 건 다 좋은데 나는 그 그리스도인들 하는 행동을 보니까 나는 예수를 도저히 못 믿겠다. 보니까 사랑도 없고 더 겸손한 것도 없고 더 양보하는 것도 없고 삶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사실 거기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전파하는 선교의 그 디딤돌이 돼야지 거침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레드카펫 그리고 얼굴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역시 그런 얼굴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그 니체라는 철학자가 그러잖아요. 이 세상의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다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인도의 간디라는 사람도 그러잖아요. 나는 그리스도는 좋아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굉장히 뼈아픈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닮아가는 삶을 살지 못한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 잘 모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하는 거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을까 말까. 우리들이 사랑이 넘치고 정의가 넘치고 뭐 겸손하고 온유하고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이 우리한테서 맺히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은 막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경쟁이 있잖아요. 막 별 나쁜 짓 많이 하고 그러는데, 야, 저 사람들은 뭔가 달라. 뭐지? 예수 믿는데. 아, 그래서 믿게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내어서 전도하는 그런 노방전도 그런 거 되게 중요하죠. 그런 담대하게. 근데 이제 요즘 시대에는 사실 우리가 더 중요한 거는 그 침묵의 전도를 해야 돼요. 어떻게 침묵으로 전도를 할까? 예전에 그 미국의 가수 중에 그 듀엣이죠. 사이먼 앤 가펑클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뭐 그런 그 노래를 했는데 그 유명한 노래 중에 또 그 Sound of Silence라는 그 또 노래가 있어요. 침묵의 소리요. 모순적이죠. 어떻게 침묵의 소리가 있습니까? 침묵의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침묵의 전도를 해야 돼요.
아멘.
침묵의 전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삶으로 예수의 사랑과 예수님의 정의로움과 예수님의 겸손함과 온유함과 그런 것들을 보여줘야 돼요. 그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그게 복음의 영향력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곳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또 우리가 경찰 신분을 가지고 있으면 경찰을 복음화시키라는 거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그 삶을 보여줌으로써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레드카펫을 쫙 깔아주고 예수님의 얼굴이 드러나기 전에 본인이 예수의 얼굴의 예고편처럼 보여준 것과 같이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얼굴이 되고 레드카펫이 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은 회개와 세례의 사람이었어요. 우리 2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4절 시작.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말 그대로 세례 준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회개의 세례예요. 세례와 회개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세례한다는 것은 우리가 내 죄악된 자아가 죽는 거잖아요. 우리가 원래는 예전에는 침례를 했는데 이제 보통 일반 교회에서는 그냥 약식으로 상징적으로 물을 찍어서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제 침례교 같은 데는 아직도 침례를 해요. 순복음 교단도 침례를 해요. 그래서 교회에 이렇게 목욕탕 같은 게 있어서 완전히 훅 잠기고 거기 확 꺼내죠. 근데 그게 물에 잠긴다는 건 내 죄악된 자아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거기서 나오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보통 이제 약식으로 보통 교단들은 하죠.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의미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박해 시대 때 강가에 나가가지고 할 수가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러다가 이제 끌려가서 순교하고 죽게 되니까 불필요한 그런 것들을 해서 물을 떠와서 하게 된 거고요. 또 이제 죽기 직전에 있는 환자 같은 경우는 강가로 데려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물을 떠와가지고 하게 돼서 이제 보통 일반 교단에서는 그렇게 약식으로 하는데 침례나 세례의 의미는 다 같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죄악된 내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바로 그 회개와 세례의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회개라는 게 헬라어 원어로 메타노이아예요. 방향 전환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방향 전환입니까? 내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의 중심의 삶으로 방향 전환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방향 전환을 하는데요, 세 단계로 해야 돼요. 지정의의 단계로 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뭡니까? 하나님이 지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하나님이 감성을 가지고 계시고요, 하나님이 의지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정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거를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에요. 전인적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회개하는 것 역시도요, 머리로서 내가 잘못한 걸 깨달아야 돼요. 첫 번째는 지성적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통회 자복하는 마음을 가져요. 감성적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내 삶이 완전히 바뀌어져요. 방향 전환해야 돼요. 유턴해야 돼요. 죄악된 삶으로 나아가고 욕망대로 사는 삶에서 말씀 중심의 삶으로 완전히 유턴을 해가지고 의지적인 차원까지 가는 게, 그게 진짜 회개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한국 교회 또 성도들의 문제점이 뭐예요? 지성으로는 잘 회개를 해요. 막 통회 자복하고 눈물 콧물 하면서 거기까지는 회개를 잘해요. 근데 어디서 안 됩니까? 의지의 차원까지 이 문 밖을 나가서 우리의 삶 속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진짜 회개가 아니에요. 하다 마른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저도 우리가 파일 같은 거 이렇게 다운로드 받다 보면 이게 몇 프로 몇 프로 하잖아요. 근데 이 다운 받는 거 제대로 쓰려면 어디까지 가야 돼요? 100% 가야 돼요. 여러분 뭐 80, 90 몇 프로 이러면 그 파일 못 씁니다. 100% 다 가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도요, 지정의까지 다 해야지 그게 진짜 회개고 참된 회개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예가요, 회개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탕자예요. 탕자. 예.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똑같이 지정의의 회개를 하는 거를 그 모델을 샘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17절에 보면 그 회개할 때 그 탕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를 지성으로 회개를 첫 번째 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래서 이제 머리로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잘못한 걸 지성적인 회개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통회 자복하는 거, 또 그 다음에 18절하고 19절에 보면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니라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이게 마음으로 결단하는 거예요. 감성적인 차원이에요. 결단하는 차원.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기는 게 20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행동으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정의의 회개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진짜 회개라고 예수님께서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례 요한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만 드러낸 사람입니다. 우리 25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5절 시작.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니이다. 아멘. 예, 요한이 자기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고 몰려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유언처럼 마지막 강조한 게 뭡니까? 막 사람들이 몰려왔잖아요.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 메시아인 줄 또 알고 사람들이 또 막 몰려왔잖아요. 그때 계속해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예, 나는 근데 헬라 원어에 보면은 여기 그냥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나는 정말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랬어요. 정말. 한두 번 말한 게 아니라 계속 나는 아니라 그래. 난 정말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정말 아니야. 오해하면 안 돼. 그러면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이 다 헛것이야. 이거를 강조를 한 거예요. 계속. 이제 한번 유혹이 빠지잖아요. 사람들이 그럼 나를 막 몰려들고 내가 인기가 올라가면 사람들은 유혹에 빠져요. 내가 뭐 하고 싶은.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내가 좀 이름을 날리고 싶고 명예롭고 싶고 뭐 그런 마음이, 명예욕이 다 사람마다 있어요. 그게. 근데 사실 우리가 십자가 복음 앞에서 그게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은 복음으로 그거를 다 물리치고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내가 신발끈을 풀기 자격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노예들이 주인의 신발끈을 풀고 또 이렇게 또 매주고 그랬잖아요. 그 자격도 안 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초지일관 세례 요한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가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뭐라고 해요? 나는 쇠하여야 되겠고 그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리라 라고 얘기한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이와 같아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 졸업한 경찰대학 한 학생이 성경 공부 마친 다음에 이제 주일날 밤에 했어요. 그때 와가지고 학생들이 갔는데 저한테 상담을 하는데, 목사님 제가 지금 뭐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 걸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데 기도를 해준대. 그래서 정신과에서 약도 뭐 받아먹는데, 그래서 제가 기도를 막 간절히 해줬어요. 해주고 치유기도 해주고 돌아갔어요. 돌아간 다음에 문자도 줬어요. 막 요한복음 11장 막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의 영광이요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기 위함이라. 이렇게 문자도 주고 기도 계속했어요. 일주일 뒤에 성경 공부하러 왔는데, 아 목사님 제가 병 다 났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목사님 이제 치유 집회를 다녀야 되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근데 제가 이 병이 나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이 뭐냐? 빌립보서 1장 20절. 내가 죽든지 살든지 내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할 뿐이라. 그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이 자기가 죽고 자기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고 예수님의 레드카펫이 된 것처럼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내가 드러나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주님만 드러나는 것이 그게 영원한 영광이고 그것이 영원한 축복임을 깨달아서 세례 요한과 같이 다시 오실 주님의 레드카펫이 되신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